안녕하세요. 달빛술사입니다. 어, 오늘 나도 예뻐, 예뻐지고 싶어를 할 겁니다. 그럼 고고. 안녕 얘들아. 진짜 못생겼다. 꺼져. 와, 진짜 못생겼다. 나도 예뻐질 거야. 뭐래? 그니까. 렌즈 가게. 안녕하세요. 어떤 렌즈를 사러 왔나요? 잡지 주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전 이 번 주세요. 네. 여기요. 껴봐야지. 슥슥. 와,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옷 사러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어떤 옷을 사러 왔나요? 잡지 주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전 일 번 주세요. 네. 입어봐야지. 슥슥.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머리하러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어떤 옷을 사러 왔나요? 잡지 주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전 이 번 주세요. <coughs> 네, 슥슥 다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학교. 안녕. 옷이 좀 다릅니다. 똑같습니다. 넌 누구야? 난 못생겼던 애야. <laughs> 네가? 응. <laughs> 어, 전에 놀렸던 거 미안해. 나도. 괜찮아. <laughs> 끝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